살다 보면 참 이상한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손에 꼭 쥐고 있으면 그게 내 것 같고 안심이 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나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관계도 그렇고, 물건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인데 나중에는 그게 짐이 됩니다. 우리는 그걸 집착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집착하는 마음을 갖고 삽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많이 기대고 싶고, 좋아하는 물건을 더 많이 갖고 싶고, 내 생각이 맞다고 누군가를 설득하고 싶고, 내 방식대로 세상이 돌아가길 바랍니다. 처음엔 아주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너무 커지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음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불안해집니다. 집착은 붙잡는 마음입니다. 놓치지 않으려는 마음. 그래서 집착에는 항상 불안이 따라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다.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솔직한 진실입니다. 내가 괴로울 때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대부분의 괴로움은 놓치기 싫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원하던 일의 실패, 잃어버린 물건, 깨진 자존심, 모두 집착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집착은 우리의 삶을 더 행복하게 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고 지키려 할수록 더 불안해집니다. 이걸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손에 쥔 모래입니다. 손을 펴면 모래는 그대로 있습니다. 하지만 손을 꼭 쥐면 모래는 다 빠져나갑니다. 삶도 그렇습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빠져나갑니다. 놓아야 머무를 수 있습니다. 이걸 알지만 참 실천은 어렵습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너무 익숙해졌거든요. 붙잡아야 사랑받을 것 같고, 가지고 있어야 안전할 것 같고, 내 뜻대로 해야 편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붙잡음이 없으면 두려움도 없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두려움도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완전히 내려놓는 건 처음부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사람이 새 휴대폰을 샀어요. 처음에는 아주 소중하고 깨끗하게 쓰고 싶습니다. 기스 하나 나면 속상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기스가 나도 괜찮아. 조금 험하게 써도 괜찮아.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반대로 끝까지 붙잡으려 하면 마음은 계속 긴장하게 됩니다. 사람 관계도 그렇습니다. 내 사람이라고 너무 붙잡으려고 하면 상대방은 숨이 막힙니다. 하지만 놓아줄 줄 알면 오히려 관계는 더 편안해집니다. 이게 바로 집착을 내려놓는 작은 연습입니다. 일상 속에서 이런 연습을 자주 해보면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머무는 바 없는 마음이 참된 마음이다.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고 흘러가는 마음, 그게 가장 자유로운 마음입니다. 그렇다고 무심하거나 차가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고 더 여유로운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도 오늘부터 한번 작은 연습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 이런 것들입니다. 늦은 버스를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않기, 깨진 컵을 그냥 웃어 넘기기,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기, 사랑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여유 주기, 소유보다 경험을 더 소중히 여기기. 이렇게 하나씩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실 세상 모든 건 잠시 머무는 것들입니다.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것들도 언젠가는 놓아야 할 때가 옵니다. 그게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긴 것은 반드시 사라진다. 그렇기에 우리는 붙잡기보다 흐르게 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내가 아끼는 마음도 다 흘러가는 중입니다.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조금 더 자유로워집니다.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삶이 편안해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나요? 혹시 너무 힘들게 쥐고 있는 건 없나요? 오늘은 한번 그걸 천천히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 완벽하게 놓지 못해도 괜찮아요. 조금씩, 조금씩 놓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분명히 느낄 거예요. 아, 이게 바로 자유구나. 그 자유가 곧 평화입니다. 그 평화가 우리 삶을 더 깊고 넉넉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마음 안에 그 평화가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